감염 예방을 위한 주사 실무. 부적절한 주사나 수액 주입, 약물 주입과 같은 시술을 하는 과정에서 혈액을 통해 전파되는 바이러스와 병원성 미생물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 임상에서의 안전하지 않은 술기는 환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사 실무 시에는 다음의 권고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 무균술의 준수. 정맥주사 관련 기구, 바이알, 수액을 취급하기 전 주사약품을 준비하거나 정맥주사하기 전에 손위생을 수행합니다. 주사 전 피부 소독대, 소독제가 건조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비경구적 주사제의 준비와 투여 과정 등 모든 과정에 무균술을 준수합니다. 주사 실무에 있어 저위험 무균 영역에 대해서는 무균 상태 유지 및 증진을, 고위험 미세범위 무균 영역에 대해서는 무균 상태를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개인 보호구의 착용. 요추 천자 시술을 통해 카테터를 삽입하거나 주사제를 주사할 경우에는 수술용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주사제 투여 시 감염 예방. 비경구 의약품의 저장, 혼합 및 준비, 주입하는 장소는 청결해야 합니다. 개봉되었거나 오염이 의심되는 주사기, 바늘로 천공된 바이알 또는 수액제제는 폐기합니다. 앰플과 바이알에서 주사기를 이용하여 약물을 뽑아낼 때에는 앰플의 절단될 부위와 바이알의 고무마개를 알코올로 소독한 후 주사바늘을 삽입하여 약물을 뽑아냅니다. 일회 용량 바이알은 한 환자에게만 사용하고 남은 약물은 폐기합니다. 주사제가 들어있는 주사기와 주사바늘의 운반. 주사제가 들어있는 주사기와 주사바늘은 주머니나 옷에 넣어 운반하지 않습니다. 주사기와 주사바늘의 관리. 주사바늘과 주사기는 일회용 제품을 사용하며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주사기와 주사바늘은 포장된 상태로 보관합니다. 멸균 주사 제품들이 오염되지 않도록 사용 직전에 포장을 제거하고 포장이 개봉되어 있거나 손상된 경우에는 오염된 것으로 간주하고 폐기합니다. 주사제가 들어있는 주사기에서 다른 주사기로 약물을 옮기지 않습니다. 필요한 경우 주사바늘 찔림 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주사기구 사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주사바늘은 즉시 견고한 합성 수지류로 제작된 손상성 폐기물 용기에 폐기합니다. 사용한 바늘을 구부리거나 손으로 만지거나 뚜껑을 다시 씌우지 않습니다. 뚜껑을 씌워야 한다면 한손기법을 이용합니다.
준비와 동시에 투약하지 못한다면 약물이 담긴 모든 주사기에 라벨을 붙입니다. 주사용 약물 취급 시 감염 예방. 약물의 보관과 사용은 제조회사의 지침에 따릅니다. 약물을 사용하기 전 제조회사의 약품 정보를 확인합니다. 바이알을 육안으로 확인하여 손상되었거나 성상의 변화가 보이면 사용하지 말고 즉시 폐기합니다. 환자에게 투여하기 직전에 주사기에 약물을 준비하며 준비된 약물은 가능한 한 빨리, 늦어도 한 시간 이내에 투여합니다. 단, 무균 조제대에서 조제하는 경우는 예외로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무균 조제대는 아이에스오 클래스 오 환경을 의미하며 무균 조제대에서 일회용으로 조제된 경우는 개봉 후 여섯 시간 이내 사용이 권고됩니다. 무균 조제대에서 제조된 약물이 아닌 경우는 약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미생물 오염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미생물에 오염된 후 보통 한 시간에서 네 시간부터 기하급수적으로 미생물이 증식하기 때문에 약물을 준비 후 한 시간 이내에 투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바이알 주사제의 고무마개에 바늘을 꽂아두지 않습니다. 바이알의 약물을 사용하기 위하여 고무마개를 제거하면 안 됩니다. 일회용량 바이알 또는 앰플 약을 사용 후 잔여량을 한 용기에 모아놓지 않습니다.
주사로 인한 감염 문제는 주로 주사제의 준비와 투여 과정에서 발생하는데요. 부적절한 주사 술기는 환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먼저 지정된 청결한 공간에서 주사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독제 혹은 소독 티슈로 트레이를 청결히 닦은 후 주사 준비를 합니다. 주사 약물을 준비하기 전에 올바른 손위생을 합니다. 바이알의 고무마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알코올로 충분한 시간 동안 소독하고 반드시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지금부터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알 주사약제의 고무마개에 바늘을 꽂아두지 않습니다. 개봉된 주사기는 눈에 보이는 오염이 없더라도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주사 약제가 들어있는 주사기와 주사 바늘은 가운 주머니에 넣어 운반하면 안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일회용량 바이알은 한 명의 환자에게만 사용하고 남은 약물은 폐기합니다. 주사기를 이용하여 약물을 뽑아낼 때는 앰플의 절단될 부위와 바이알의 고무마개를 알코올로 소독한 후 주사 바늘을 삽입하여 약물을 뽑아내야 합니다. 주사 준비 및 주사 투약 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주사는 청결한 장소에서 준비해 주시고 주사 약물 준비에서 투여 과정까지 무균술을 준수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를 접촉하기 전 손위생을 잊지 마세요.